사실은 처음 봤을 때부터 그댈 좋아했다고 말하기가 내겐 참 어려웠던 거죠. 먼저 다가서지 않으면 그댈 놓칠까봐 편지를 쓰고 또 작은 선물을 준비했죠. 깊어지면 상처뿐일 거라는 생각에 두려움이 앞선 건 사실이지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바랬던 사람이 그대라고 난 믿어요. 음, I'm in love. 음, I'm fall in love. 어쩔 수 없네요. 내 맘을 숨기기엔 그대는 너무 아름답죠. I thought I'm never gonna fall in love, but I'm in love. 'Cause I wanna love you, baby. 사실은 처음 봤을 때부터 내 맘속으로부터 그대 파도처럼 밀려 들어 온통 하루 종일 그대만 떠올려. I can be a good lover, wanna be a name clover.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여자로
유진아, 나야.
만들어줄게요. 그댄 gotta believe me.
나 내 신부한테 우리 결혼을 앞두고 마지막 허락을 받으려고 작은 이벤트를 준비해봤어.
Make you never gonna leave me. 약속 따윈 안 할래요. 그냥 보여줄게요.
좀 마음에 들었어?
I'm in love with you, my baby.
그동안 많이 부족한 나였는데 옆에서 항상 아껴주고 믿어주고
I'm falling in love.
챙겨주고 너무 고맙다, 유진아.
어쩔 수 없네요. 내 맘을 숨기기엔 그대는 너무 아름답죠.
정말 이런 여자가 더 있을까 싶기도 하고 왜 우리가 더 빨리 만나지 못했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고
I'm in love, I'm so deep in love.
나 그래서 이유진이라는 여자 놓치면 평생 후회할 것 같아서
I fall in love.
큰 용기를 내봤어, 유진아.
어쩔 수가 없네요. 내 맘을 숨기기에 그대는 너무 아름답죠.
처음에는 조금 힘들게 시작할 수도 있겠지만 나 정말 많이 노력할 거고 누구보다 열심히 살 거고 무엇보다도 이유진
그대는 너무 아름답죠.
정말 행복하게 평생 사랑하며 살 자신 있어, 유진아. 우리 유진이가 나 선택한 거 절대 후회하지 않도록 내가 한번 만들어 볼게. 자기랑 나 닮은 가은이처럼 이쁜 아가야 낳고 나랑 행복하게 살아보자. 유진아, 사랑한다. 나랑 결혼해줄래?
사랑은 사랑은
사랑이란 영원히 함께하는 것.
사랑은
사랑이란 사랑.
음
다 주는 거. 달콤한 사탕 같은 거.
사랑은 우리 엄마, 형,
사랑이란 인생이다.
그리고 너.
안녕 유진! 졸라 깨망정 졸라 오그라든다. 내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될 줄이야. 졸라 손발이 오글거림. 어, 우리가 만난 지가 중삼이니까 내 처, 처음 전학 왔을 때 교복 셔츠 색깔 이쁘다고 친한 척 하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십 년이 지났고, 그리고 네가 결혼을 한다니까 뭐 놀랍진 않음. 솔직히 말하면 할 것 같았어. <laughs> 할 것 같았고 그냥 결혼 축하하고 또 잘 살고, 그리고 나중에 혹시 아가야 낳게 되면은 문화센터도 같이 다니고, 어, welcome 줌마 world. <laughs> 어쨌든 다시 한번 결혼 축하하고, 그래, 잘 살고 잘 지내고 그러면 이만 안녕. 웰컴 줌마월드.
안녕 유진아. 아니 유자, 결혼 축하해. 너를 알게 된 지도 십 년이 지났고 네가 간호사인 것도 놀랍지만 네가 결혼을 한다니까 너무너무 놀랍다. 정말 정말 축하하고 오민식 씨랑 이쁘게 이쁘게 잘 살고 이쁜 애기도 순풍순풍 낳길 바래. 안녕 이유진, 결혼 축하해.
안노. 날 잡은 거 진짜 축하하고 결혼식까지 싸우지 말고 지내고 우리 조만간 한번 봅시다.
안녕 유자. 어, 안지랑 한솔이 이어서 네가 세 번째로 결혼을 하는데 진심으로 축하하고, 이런 동영상 처음 찍어봐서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안지도 벌써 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고 앞으로도 변함없는 모습으로 다 같이 만나서 지냈으면 좋겠다. 진심으로 결혼 축하하고 애들 순풍순풍 낳아서 행복한 결혼 생활 하기를 바랄게. 안녕. 결혼식 날 봐.
옆에 긴 거 아이가?
이렇게. 안녕! <laughs> 빨리 해.
어, 우리 민식이 데려가줘서 고마워. 그래, 민식이 잘 부탁해. 민식이는 알아서 잘 할 거야, 너한테.
그래. 또 할 말 있다며. 관우가 친구가 없어가지고 창원 갈 때마다 민식이가 필요로 할 때 좀 보내달래.
어, 빌, 어, 빌려줘.
빌려달래.
내가 진짜 창원에 친구가 별로 없거든. 그래갖고 창원 자주 가진 않는데, 어, 창원 가면 한 번씩 민식이 좀 빌려줘.
그래, 그냥 사람 돕는 셈 치고 민식이 빌려주면 될 것 같다, 유진아.
어, 그 이제 나중에, 아니, 그러니까 결혼 전에는 상관이 없는데 결혼 후에는 그래도 일 내가 일찍 들여보내도록 할게.
안 만난다는 소리는 안 하고.
응.
여튼 민식이랑 결혼까지 가게 된 거 너무 축하하고 너무 잘 어울리고.
어, 민식이가 니 안전, 오, 완전 대박.
음. 너 없으면 못 살아. 진짜 어떡하니. <laughs> 여튼 축하하고 조만간 만나서 한번 봐요. 안녕.
유자, 결혼 축하한다. 이제 두 번째 아줌마네. 아줌마, 늙었다 이제. 어, 길게 할 말은 없고 앞으로 성질 좀 죽이고 민식이한테 좀 잘해주고 네 성격 받아주고 민식이밖에 없다. 내 내려가면 민식이랑 같이 한번 보자. 그럼 잘 지내고 있으라.
축하한다. 행복하게 살고 둘이 예쁘게 잘 살아.
안녕. 우리가 어, 이제 우리가 서로 알게 된 지가 벌써 한 십사 년 차가 이제 접어들고 있는데 네가 벌써 결혼을 한다니까 난 참 감회가 새롭구나. 어, 함께 놀던 추억들이 참 아직 많이 남아 있는데 음, 이제는 뭐 한 여자에게 집중을 하고 자, 앞으로 이 세도 아들, 딸 구별 말고 딱 세 명만 낳아서 잘 살도록 해라. 행복해라.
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 민식이 친구입니다. 먼저 결혼 축하드리고요. 민식이를 어려서부터 봐왔는데 아주 좋은 놈이에요. 결혼하고도 평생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 놈이라 제가 보장합니다. 다시 한번 결혼 축하드리고요. 행복하세요.
안녕. 민식아, 유진아, 결혼 진심으로 축하하고 우리 민식이 잘 부탁한다. 행복하게 잘 살자.
예, 재수씨, 민식이가 철이 없고
민식이 철들어야지.
여자도 좋아하고
여자 근데 유진밖에 없을걸. 내가 알거든.
술도 진짜 좋아하는데
그래, 민식이 술은 좀 조심해야겠더라.
뭐 무튼 제 친구, 불쌍한 친구 프로포즈 좀 받아주시고 행복하게 사시길 바랍니다.
응원합니다.
화이팅!
화이팅!
유진아 안녕.
와, 유채꽃 예쁘지?
너희도 유채꽃처럼 예쁘게 지내. 그런데 민식이가 할 말이 있대.
뭘까 할 말이
무슨 할 말?
I believe 그댄 곁에 없지만 이대로 이별은 아니겠죠. I believe 나에게 오는 길은 조금 멀리 돌아올 뿐이겠죠. 모두 지나간 그 기억 속에서 내가 나를 아프게 하며 눈물을 만들죠. 나만큼 울지 않기를 그대만은 눈물 없이 나 편하게 떠나주기를. 언젠가 다시 돌아올 그대라는 걸.